application을 먼저 보시고, 두 번째는 워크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WORK, 워크북, 그리고 worksheet, 시트라든지 이런 쪽으로 먼저 하시게 되고요. 세 번째는 range에 대해서 하게 됩니다. Range 굉장히 중요합니다. Range에 대해서 이렇게 대해서 이해하시면은 엑셀에 대해서 접근하고 뭐 값을 넣는다든지 빼온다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다가 값을 넣거나 또 여기 있는 값을 읽어온다든지 하는 것들, 그리고 관련된 여러 가지 부수적인 속성이라든지 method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이해를 하게 되면 나중에 필요한 것들을 이제 코딩할 때 뭐 순환문이든 또는 뭐 조건문이라든지 그때 이 내용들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어떤 그 시점에는 application은 엑셀 자체를 말합니다. 이거는 엑셀을 말하는 겁니다. 엑셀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보통 쓰고 있는 이 워크북, 전체 워크북이 있고, 그리고 하나의 시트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런 엑셀 내에 있는 워크북이나 워크시트를 말하게 되고요. 이 range는 각각의 셀이 있죠. 셀에서 이런 범위들을 모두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어떻게 본다면 셀도 좀 약간 이제 다른 개념이긴 한데 셀의 하나의 역할도 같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독특한 게 바로 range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우선 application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application은 제가 VBA의 그 철자를, 그 줄임말을 이해하시면 금방 이해되실 것 같아요. 이게 Visual Basic for Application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VBA라고 하는데요. 이 application 맞죠? Application을 줄임말인데 뭡니까? Visual Basic은 Visual Basic인데 누굴 위한 겁니까? application을 위한 거죠. 근데 application은 뭡니까? 우리 엑셀을 위해서 지금 Visual Basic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application이라는 말 자체가 엑셀이다라고 생각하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application 도대체 그 무엇이냐? 엑셀은 도대체 무엇이냐? 이 엑셀을 가지고 우리가 handling 할 수 있는 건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는데, 우선 여기에 application 개체에 대한 그 구성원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F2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쭉 보시면은 application이라고 있는데요. application의 안에는 이런 구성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멤버들이 굉장히 많죠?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이 멤버에 들어가 있는 구성원들을 사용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저장이라든지 뭐 오픈, 엑셀 연다든지 여러 가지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몇 가지들만 이해하시고요. 나머지는 또 필요하면 우리가 또 MSDN 가지고 보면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우선 중요한 것들만 가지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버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예를 들어서 엑셀을 프로그램 짜다 보면은 이전에는 없었다가 이번 새로 생긴 거 있는데 새로 생긴 걸 활용했다가 나중에 이전 버전을 가진 사람한테 주게 되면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버전을 좀 알아볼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버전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application이잖아요. application이라는 것에서 버전이니까 V라고 딱 치게 되면은 여기에 버전이라고 있죠. 이 버전. 자, 버전에 들어가서 이거를 도움말을 한번 보세요. 도움말을 보시면은 application에 관한 여러 가지 그 버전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버전의 그 결과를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application의 버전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이렇게만 해도 값이 나온다는 거죠. 자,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가보겠습니다. 복사해서 여기 모듈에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sub, sub 하지 말고요. 우리가 계속 폼을 사용하니까 폼에다가 해볼까요? 폼 하나 만들고 여기다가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버튼을 더블 클릭해서 가시면은, 자, 우리가 클릭을 했을 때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의 버전을 알고 싶어요. 그럼 어플 app application 쓰고 점 찍으시면은 뒤에 구성원 나와요. 여기 아까 우리 보셨던 구성원들 있죠? 이게 잔뜩 있습니다. 쭉 있는데 여기 중에서 V를 찾으시면은 V 버전 나오시죠? 버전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저 버튼 누르게 되면은 메시지 박스를 띄우겠습니다. 뭐라고? application이라고 이렇게. 그럼 버전을 한번 볼까요? 자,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실행하게 되면은 확인 누르면은 16.0이라고 나오죠. 16.0은 엑셀 2016을 말하고요. 보통 예전 거 많이 사용하시는 분은 2007 버전 같은 경우는 버전이 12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2000 엑셀 2007 같은 경우에는 버전이 12.0이 되고요. 이것도 2010도 많이 사용하시죠, 아직. 그래서 마찬가지로 엑셀 2010은 버전 14.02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는 16 버전 같은 경우에는 16이라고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